오늘은 취업과 관련된 지원금 제도로 이직을 고민하고 계시거나 구직 활동 중인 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은데요. 무려 육 개월간 총 삼백만 원에서 오백사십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닌 추가 조건을 충족하는 경우 별도로 백오십만 원도 받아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취업 지원 제도는 보통 청년에 한정된 지원금이 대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제도는 청년계층뿐만 아니라 사십 대나 오십 대 분들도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누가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취업을 원하는 분들에게 취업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생계비가 걱정되는 저소득 구직자에게는 생계비까지 제공해드리는 국민 취업 지원 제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시대가 변하면서 이제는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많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특히 연봉 인상을 하기 위해서 이직을 선택하는 경우도 많고, 결혼 후 경력이 단절되었던 분들도 사회 복귀를 위해 구직 활동을 하고 있죠. 하지만 소득 없이 구직 활동만 하기에는 생활비가 걱정이 되니까 간단한 소일거리를 해야 하거나 원치 않은 곳에서 근로활동을 지속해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계 때문에 구직 활동을 못하고 있는 분들은 국민취업지원 제도를 이용해서 수당을 받으면서 마음 놓고 구직 활동에 전념해 보시기 바랍니다. 국민취업지원 제도에서 받을 수 있는 지원 내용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취업에 관련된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취업 활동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기본적인 취업 활동 계획 수립을 도와드리고 개인별로 원하는 능력과 의욕에 따라 맞춤형으로 취업을 지원해드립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일자리를 구할 수 있도록 일자리를 연계해드리거나 고용정보를 제공해드립니다. 두 번째는 구직 활동을 하면서 소득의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생계비 같은 각종 수당을 지급해드리는 지원금이 있습니다. 지원금 지급은 참여자의 유형에 따라 지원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 번 유형은 생계비 지원을 위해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최대 여섯 개월간 총 삼백만 원을 지원해드리는데요. 여기에 가구원으로 미성년자나 고령자, 중증장애인이 포함되어 있다면 일 인당 한 달에 십만 원에서 최대 사십만 원까지 추가로 지원해드립니다. 좋은 지원금 제도이지만 안타깝게도 생계급여 수급자, 실업급여를 수급 중인 분들은 참여가 제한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렇게 이 유형으로 신청하신 분들은 다음 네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네 가지 조건은 나이, 소득, 재산, 취업 경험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참여자의 나이가 만 십오 세 이상, 만 육십구 세 이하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사실상 구직활동이 가능한 모두가 대상이 된다고 볼 수 있죠. 두 번째는 소득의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는 혼자 사는 분이라면 월소득 백삼십삼만 원 이하, 이 인 가구라면 이백이십만 원 이하, 삼 인 가구는 이백팔십이만 원 이하에 해당됩니다. 세 번째 조건은 재산 조건으로 총 자산이 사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네 번째는 취업 경험이 있는 경우 이 년 이내에 백 일 이상 또는 팔백 시간 이상 근로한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번 유형의 조건에 해당하지 않아 아쉬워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추가 선발 대상자로 신청 가능합니다. 청년이라면 취업 경험에 무관하게 소득 기준을 완화하여 추가로 참여할 수 있고, 취업 경험 조건을 만족하지 못한 분들은 비경제활동 대상자로 선발형으로 추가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소득이나 재산 취업 경험에 무관하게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이 번 유형이 있습니다. 이번 유형은 한 달에 이십팔만 원씩 총 여섯 개월간 추가 활동 비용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유형의 참여 대상자는 다음 특정 계층에 해당되거나 청년 계층에 포함된다면 소득, 재산, 취업 경험에 관계없이 참여할 수 있고, 중장년층에 해당된다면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라면 재산이나 취업 경험에 관계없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청년 유형은 만 삼십사 세 이하를 말하며 중장년층은 삼십오 세부터 육십구 세를 말합니다. 그리고 특정 계층이란 수급자나 노숙인, 탈북주민, 신용회복 지원자, 결혼이민자, 위기청소년, 여성가구주 유공자, 일용직 근로자, 기초연금 수령자 등이 있습니다. 일 번 유형과 이 번 유형 참여자 모두 취업에 성공했다면 취업 성공수당이라고 해서 최대 백오십만 원을 별도로 지급할 예정입니다. 취업에 성공하셔서 지원금 모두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신청은 취업이룸, 국민취업지원제도 홈페이지에서 가능하며 홈페이지에서 상담 메뉴 취업지원관리 신청 현황관리 취업지원 참여 신청으로 들어가서 참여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구직 활동에 필요한 교육과 훈련, 지원금 지원까지 이용할 수 있는 국민취업지원 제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보다 구체적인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해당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거나 고용부 고객센터 천삼백오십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